민노총 때려잡을 수 있는 건 전문대밖에 없다고 시국선언을 이끌었습니다. 동양미래대학 김진환 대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동양미래대학이 저 서울에 있죠.
네, 서울에 있습니다.
그럼 서울대학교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인서울대학교입니다.
제가 전문대밖에 없다고 제가 전해드렸는데 전문대가 보통 2년제, 3년제입니까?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2년이나 3년만 짧게 학교에서 빠르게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익힌 다음에 바로 취업 현장에 들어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우리 김진환님은 지금 몇 학년이세요?
저 이제 대학교 3학년입니다.
동양미래대학교 3학년.
네, 로봇공학과입니다.
전공은요? 로봇공학과.
네,
그래서 로봇처럼 생겼구나. 그런데 민노총 때려잡을 수 있는 게 전문대밖에 없다.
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제 저희가 2년이나 3년 정도 대학교에서 전공 공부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가진 이제 이 기술들로 취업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생산직이거나 생산관리직 아니면은 전문 계열의 직종에 이제 취업을 하게 되는데 이곳에는 항상 민주노총이나 아니면 다른 노조들이 강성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특히 이제 저희 대학교 같은 경우는 대기업의 생산이나 생산관리직으로 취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런 곳들이 이제 항상 민노총을 위시한 엄청난 강성노조가 포진해 있는 곳 아닙니까?
네. 네. 대기업 노조, 금속 노조 중심으로 그렇게 민노총 강성 노조들이 딱 포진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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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곳들에서 우리가 더욱더 자유를 외칠 수 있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그런 노조에 반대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전문대에 많아져야 그런 노조들을 몰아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반 4년제 학생들의 시국선언과는 다르게 민주노총을 비판하고 이들을 잡을 수 있는 건 우리가 더 전문대 학생들이 더 깨어나서 잡아야 한다는 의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아무리 강성 노조라도 가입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 가입 관련해서 정말 많은 문제가 있는데 회사 취업 때부터 이제 저희가 면접을 볼 때 뭐 민노총을 가입 이제 노조에 가입할 생각이 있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이제 노조에 가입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수당이 있기도 하고 그것도 이제 민주노총이 잘하는 것 중에 네, 괴롭히기도 하고 또 민주노총이 잘한 것 중에 하나가 파업 있지 않습니까?
네. 하하. 또 가입을 안 하면 또 괴롭히겠네.
그 파업을 해도 월급을 그대로 받고 만약 파업을 했는데 시위 나가면은 시위 수당을 추가로 주고 하면은 뭐 아무리 내가 이제 노조에 반한다고 해도 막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쉬는데 월급은 그대로 나오고 심지어 추가 수당 나온다 하면은 솔직히 사람 마음이 좀 흔들리지 않습니까?
어허. 아, 그러겠네, 그러겠네.
네.
그런 것들 때문에 노조 가입이 좀 많이 추천되고 또 이제 그거를 뿌리 뽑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생계형으로 생계를 위해서 민노총에 그냥 어쩔 수 없이 가입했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또 저희 대학교에서도 시국선언을 이제 서울대학교 시국선언이 딱 공개되고 나서 저도 학교에 이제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우리도 이제 시국선언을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그래도 우리가 전문대 중에 서울대인데 전문대 중에 제일 빠르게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글을 올렸었었는데 가장 먼저 올라오는 게 이제 자신들의 취업 걱정이었습니다.
네. 음. 아하. 네. 아하.
이제 학교 이름으로 시국선언이 올라갔을 때 취업처에서 정말 안 좋게 볼 수 있다라는 의견이 꽤 올라왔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그 이번에 그런데 76개 전문대학이 연합으로 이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했잖아요.
네. 네.
그거 진짜 힘들었겠네요.
이제 저도 그래서 학교에서 준비를 하려고 했으나 도저히 인원이 모이지 않아서 아, 우리 학교 단독으로 하는 것도 어렵겠구나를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시국선언을 포기해야 하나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었는데 이제 저저번 주 이제 2주 전에 민노총에서 슬슬 총궐기를 일으키면서 막 경복궁 앞에서도 모이고 또 어제도 보면은 경복궁 앞에서 이제 단체로 콘서트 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음. 네, 맞아요. 예. 네.
총파업하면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음.
결국 그들의 취업처에 들어갈 우리가 탄핵반대 목소리를 내야 저들이 좀 경각심을 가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 이제 2주 전 일요일에 아, 전문대학 전국으로 연합을 해서 주최를 해야 좀 시국선언이 진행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하.
그래서 포스터를 준비했고, 근데 또 저희가 시국선언을 준비하게 된다면은 만에 하나 민노총에서 방해가 들어온다면은 아, 이게 좀 너무 큰 방해가 들어올 것이고 우리 시민 응원하러 오시는 시민들이나 이걸 통제하시는 경찰분들이 다쳐서는 안 된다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고, 네, 그리고 소규모로 진행할지라도 하루 전날에 공지를 올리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하, 신속하게. 어허. 아, 예.
왜냐하면 저들이 그래야 대응할 시간을 주지 않을 수
<laughs> 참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21일에 시국선언을 진행한다고 20일 날 공지를 했습니다.
음.
포스터로. 네.
아이고, 예.
그래서 많이 홍보가 안 돼서 많은 시민들이 더 많이 오실 수 있는 시민들이 오시지 못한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한 말씀을 드리지만 또 그에 따라서 아무런 반발 없이 정말 조용하고 차분한 환경 속에서 시국선언을 진행하게 돼서 오히려 그것에 대해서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어. <laughs> 몇 분이나 모였어요?
그때 저희 이제 참여 측은 11명 정도 모였고 참가하신 시민들은 한 70명 정도 돼 보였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게 지금 말씀을 편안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지만 이게 각 대학의 시국선언의 그 대진연 몇 명도 안 되지만 막 큰 스피커 가지고 와서 막 불법으로 막 방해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상대가 민노총 그러면 또 다르죠.
네, 그분들은 경찰도 폭행하시는 분들이셨기 때문에 네, 좀 많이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정말 비밀 작전 하듯이 하루 전에 고지하고 그리고서 딱 모여서 했는데 아무런 방해도 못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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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저희 장소로 막 진짜 민노총 청사 앞에서 할까 그런 것도 고민이 됐었는데 그리고 안전 문제로 이제 그래도 저희 보수들의 성지인 광화문 앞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집회 참석, 이제 집회 준비하면서 또 너무 어려운 점들이 많았고 지금 말씀하시는 중에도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지 짐작이 되는데 그래서 좀 많이들 울었습니까?
네. 네. 이제 결국 끝나고 나서 다들 조금씩은 눈물 흘리고 자신들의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아, 우리가 현재 취업하고 계신 선배님들께서도 살짝 불안해하시고 이제 앞으로 취업할 이제 전문대 여러 학우분들도 이제 불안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결국 자신의 얼굴이 유튜브에 올라갔고 민노총을 비판하는 목소리에 함께 했기 때문에 앞으로 취업할 그 취업 자리에서 만약 민노총이 아니더라도 좀 강성한 노조가 자리 잡은 취업처라면 우리가 취업이 어렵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었습니다.
네. 아니, 거기다가 더구나 우리 김진환 님은 지금 고성국 TV에까지 나오시는 바람에 이거 큰일 났네.
네. 이제 많은 취업 원서를 <laughs> 받아주시기를 <laughs> 방송 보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로봇공학을 했다 그러시니까 우리 고성국 TV에 취직시킬 수도 없고.
<laughs>
<laughs> 그런데 여러분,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함께 하시는 우리 자유파 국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20대 초반에 이 젊은 청년 학생들이 이 시국선언을 하는데 취업 걱정을 하면서 이 시국선언을 해야 될 정도로 우리 사회가 망가졌다는 거고 비정상이라는 건데, 우리 사회가 이렇게 비정상이고 망가지게 된 데 대한 책임은 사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자유파 시민들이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이게 쪽팔리네.
네, 그 소중한 마음을 모르고 과거에 이제 민주당 쪽을 많이 지지했던 여러 청년들도 그리고 더 많이 그 청년들 설득하지 못했던 저도 같은 잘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이, 참. 예. 그래요. 그 시국선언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시국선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처음에는 우리나라의 체제가 많이 위험하다 이런 내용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예.
이제 다른 시국선언에서 많이 나왔던 내용이었기에 이것은 짧게 진행하였고 그 다음부터는 민주당이 보여주었던 이제 모순적인 모습을 크게 세 가지로 비판했는데 친서민, 친여성, 친노동이라 말하는 그들의 위선을 많이 비판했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친서민이라고 말했던 그 민주당은 이제 문재인 정권 때 너무나도 많은 서민들이 뭐 직장을 잃거나 이제 자기 집을 마련할 꿈을 잇는 등으로 설명을 하였고, 이제 친노동계라고 말하지만 사실 친노동이 아니라 친민주노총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네, 네, 노사의 갈등을 최대화시켜가지고 이제 사측을 고용주를 악마화시키면서 노동자들을 이제 약자로 보듬어주는 척하면서 그들의 표를 받아오는 그런 모습을 비판하였고, 친여성의 경우는 이제 2021년 재보궐선거 때 원래 부산시장과 서울시장에 공천을 할 수 없는 당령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 당령을 개정하면서까지 우리는 후보자를 이 지역구에 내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의지를 내비치는 그런 모습에서 아, 이 사람들은 여성 인권에 관심이 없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 비판을 하였고, 그리고 저희의 역시나 가장 큰 비판의 항목은 민주노총에 관련한 비판이었습니다.
음. 그렇죠. 예, 노동귀족들만 배불리게 만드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렇죠. 예. 음. 아. 아하. 예.
이제 그들이 저는 옛날에는 단순히 뭐 쌍용자동차 파업 사태 이제 2009년에 일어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그냥 자신들의 주장을 좀 과격하게 폭력적으로 주장하는 좀 그런 노조구나 정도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보면은 민주노총 간부가 간첩으로 뭐 기소가 되고 심지어 형을 구형받고 그런 사례를 보았고, 또 헌재에서 공개된 그 민주노총 간부가 받은 북한 지령문들, 또 검찰 공소장에 적힌 이제 민노총 간부가 김정은에게 한 충성 맹세문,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읽으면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민주노총이 노동자를 대표하여서 노사와의 갈등을 완화하고 또 같이 협력하여서 갈등을 해소하면서 나아가는 회사의 발전과 노동자의 임금의 확대 아니면은 복지를 증진시키는 그런 단체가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고 또 그 이익이 북한과 관련이 있는 어떻게 보면 반국가 세력이라고 강력하게 강조하고 비판하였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음. 어. 예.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민노당이나 민노총이 자기들이 내세우는 것과는 정반대로 반서민적이고 반노동자적이고 반여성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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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 핵심에 민노총 강성노조가 있다.
네, 맞습니다.
대단한 용기십니다. 예.
근데 이 용기도 이제 뭐 같이 함께 해주신 또 저를 제외한 212명의 또 학우분들도 계셨고, 또한 제가 속한 이제 자유대학 측에서 많이 조언을 해주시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지원해 주셨기 때문에
네. 음. 음.
이제 함께 만들어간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예, 앞으로 굉장히 어렵고 험한
네.
그런 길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네.
예. 그러나 말씀하신 대로
네.
우선 이런 주장과 행동이 옳고, 그리고 이 옳은 행동과 주장에 함께하는 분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설 거거든요.
네. 네.
예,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 뭐가 두렵겠어요.
맞습니다.
예, 마무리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저희 전문대학교는 이제 4년제 학교와 건학 이념, 이제 설립 이념부터가 좀 많이 다릅니다. 이제 저희는 산업 현장의 최전선에서 일할, 그리고 국가의 기틀과 발전의 토대를 마련하는 그런 산업 역군들을 많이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그런 학교였기 때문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정치적 편향을 벗어나서 항상 국가 발전을 최우선으로 교육을 받고 저희 선배들 그리고 졸업생들이 국가 발전을 위해 일해왔음을 부정하지 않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학교에서까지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시국선언을 했다는 것을 저희 정치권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 이들이 왜 정치적 중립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전문대학교에서 대체 왜 시국선언을 했고 왜 이렇게까지 탄핵 반대 목소리가 전파되었는지 꼭 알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건강하고 올바른 생각과 행동을 하는 젊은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습니다. 사실은 정말 그 기업의 경영자들도 이런 젊은 청년들을 고용하고 싶어 해요.
맞습니다.
그 중간에 민노총 저것들이 딱 그 기득권이 돼가지고 틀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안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계속 그 진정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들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저희들한테 늘 뭐 좀 연락도 주시고 알려야 될 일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